과거 박준경의 어머니이자 블루넷 대표 윤혜린은 대학 동기인 손승진 장관에게 뇌물을 주었다고 체포당했습니다. 사실 이 수사는 손승진 장관의 도지사 출마를 막기 위한 민정수석의 지시였고 황기석 특수부 검사가 조작에 앞장섰습니다. 박준경은 어머니를 구하고자 황기석 지시에 따라 증거를 조작했지만 오히려 이것이 빌미가 되어서 딸을 위해서 어머니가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이후 어머니 회사 블루넷은 명회장이 가로채 돈을 빼먹었고 이 과정에 죽은 오창현을 포함하여 많은 권력자가 연루되어 있습니다. 은용과 박준경은 제대로 된 윤혜린의 복수를 하려면 이 일에 관련이 된 모든 권력자를 잡고 망가진 회사를 되살리는 것까지 복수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손승진은 조작된 유에스비를 찾았다는 박준경의 말에 선거와 연관이 되면 일이 복잡해지고 오해가 생길 수 있다고 그냥 발표하라고 합니다. 손승진은 선거에 출마한 상황이고 이러한 사건은 관심을 끌 수 있고 선거에 유리하게 될 가능성이 큰데 이용하지 않고 그냥 발표하라는 것을 보면 박준경을 위하는 마음이 진심인 것으로 보입니다. 박준경은 단순하게 증거만 발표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과거 몇 차례 실패를 하였고 거대한 악과 싸우려면 그에 알맞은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박준경은 정치권의 힘을 빌리기 위해서 손승진에게 은용을 소개하고 선거의 후원자가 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박준경의 어머니 회사인 블루넷을 다시 살리려고 하고 이를 돕는 조건으로 후원자가 되면서 서로 술잔을 나눕니다. 황기석은 이수동과의 술자리 사진으로 직무가 정지됩니다. 물론 이 사진으로 황기석이 구속되거나 기소되지는 않을 것이지만 언론에 퍼지고 부패한 검사라는 이미지가 새겨져서 앞으로 출세길은 모두 닫혀버립니다. 후배 검사들은 이 사진을 증거로 인정할 생각이 없습니다. 아무리 끈 떨어지고 밀려난 선배라도 확실하게 전관예우를 해주고 조직의 사람을 철저하게 보호하는 걸로 보입니다. 조직의 이러한 행동들은 내부의 사람으로 하여금 조직에 더욱 충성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언젠가는 자신도 나가는 일이 생기고 조직은 항상 높은 자리에서 나가는 사람을 제대로 대우해준다. 이러한 사고가 기본으로 깔려있으면 조직이 더욱 단단해지고 서로 안과 밖에서 연결되어 챙겨주고 밀어주는 조직만의 의식들이 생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히 오래되고 결속이 강한 조직은 그들만의 의식이 계속 이어져 내려옵니다. 직무가 정지된 황기석은 정치권에 들어가기 위해서 위원장을 만나려고 하지만 이수동과의 스캔들로 이미지가 나락으로 가버린 그를 만나주지 않습니다. 위원장과 약속 자리에 이수동의 사진을 언론에 퍼뜨려서 자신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명회장이 나와서 정신을 차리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명회장과 황기석은 서로 추구하는 가치관이 다르다는 것이 나옵니다. 명회장의 지론은 법보다 쩐이 앞서고 자리에 있는 권력은 허상이고 돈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똑똑한 황기석은 자존심이 세고 권력에 대한 욕망이 강하고 높은 자리를 탐하는 사람입니다. 비록 한순간에 모든 것이 날아가고 갈 곳이 없어진 그가 결국은 장인인 명회장 밑에서 일을 하기로 하지만 오래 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조직과 권력을 사용하는 데 익숙한 그가 다른 사람의 비위를 맞추고 부탁을 하는 것을 견디기 어려울 것입니다. 어찌 보면 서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나쁜 짓을 마다하지 않는 악인인 것은 맞지만 명회장과 황기석은 서로 추구하는 바가 다릅니다. 명회장은 남들보다 많이 가지는 것이 힘이라고 생각하지만 황기석은 남들보다 높은 곳에 있는 것이 힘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돈과 권력, 결과는 비슷할지라도 이루어내는 과정에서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무고한 많은 사람을 짓밟는다는 의미에서는 이 사회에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인 것은 동일합니다. 한편 감찰부장은 이영진에게 황기석의 자리를 물려주려고 합니다. 황기석은 너무 커버린 존재이고 자신을 자주 골탕 먹이고 말을 잘 듣지 않는데 이번 기회에 아예 날려버릴 생각으로 보입니다. 감찰부장은 전혀 인간미가 없고 악독한 인물로 표현이 되는데 명세희에게는 황기석이 같은 식구이고 조금 지나면 곧 복귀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뒤에서는 바로 이영진에게 연락을 무시하라고 합니다. 사실 남들 앞에서 자신을 거짓으로 바꾸는 것에 익숙한 사람들이 많은데 길지 않는 인생 저렇게까지 자신을 속이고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영진은 자꾸 말을 안 듣는 장태춘을 견제하기 위해서 수사계장 남상일에게 좋은 로펌을 소개해주겠다고 회유합니다. 남상일이 대답하는 것은 나오지 않았는데 이후 장태춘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거절한 것으로 보이고 어쩌면 나중에 몰래 보고하는 척하면서 잘못된 정보를 흘려서 혼선을 주는 식으로 이영진의 뒤통수를 치는데 이용할지도 모릅니다. 장태춘과 남상일은 이수동을 잡기 위해서 자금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도박자금으로 보이는 돈의 흐름을 잡아내고 이를 토대로 내연녀의 집 주소를 알아냅니다. 이제는 수색영장을 발부받아야 하는데 직속상관인 이영진을 통하면 바로 이수동을 빼앗길 것이 뻔합니다. 결국 다시 함진 검사를 찾아가고 이제는 삼촌과 같이 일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이수동을 추적하는데 도움을 받게 됩니다. 내연녀를 통하여 이수동의 메일 주소를 알아내고 이수동과 연락하는데 성공합니다. 간신히 연락이 된 이수동은 은용을 통하여 밀항을 하겠다고 요구했고 함진과 장태춘은 은용도 함께하는 것처럼 거짓말을 하고 밀항을 해주는 것처럼 속여 진술할 때 잡으려고 계획을 짭니다. 하지만 은용은 장태춘의 사무실 직원을 포섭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 이수동 메일 주소를 알아내고 먼저 접촉하여 이수동을 몰래 빼돌립니다. 또한 은용은 명세희를 만나서 명회장이 자신에게 황기석의 치부책인 유에스비를 팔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황기석은 완전히 무너졌고 그를 되살릴 수 있는 것은 자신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위의 앞날을 망치고 치명적인 약점을 남에게 파는 아버지보다는 차라리 은용이 하는 제안이 달콤할 것입니다. 명세희는 힘들어하는 황기석의 모습을 보고 은용을 돕기로 결심하고 그가 준 자료를 아버지 명회장 자료인 척 연극을 하여 감찰부장이 보게 만듭니다. 이 서류는 은용이 명회장을 공격하기 위해서 공매도를 친 내역이고 감찰부장은 이 자료를 보고 명회장이 바우펀드 자금을 몰래 빼서 투자하다 실패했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고 뒤로는 다른 펀드를 만들어서 공매도를 치고 많은 돈을 벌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명회장을 출국 정지시키고 많은 돈의 뇌물을 요구합니다. 돈을 줄 생각이 없는 명회장은 황기석에게 감찰부장의 약점을 가지고 오라고 하고 황기석은 어쩔 수 없이 자기 오른팔 이영진 검사를 만나서 요청하지만 거절을 당하고 문제 일으키지 말고 조심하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항상 자신에게 충성하던 심복이 대들자 황기석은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동안 명회장의 모멸적인 말도 참고 자신의 전화를 무시하는 사람들도 참았는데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함께하고 믿었던 이영진의 한마디를 듣게 되자 결국 황기석은 자신의 상황을 제대로 깨닫고 유일한 방법인 은용을 찾아가게 됩니다. 자존심은 자신보다 아래에 있다고 생각한 원래 안 그러던 가까운 사람들에게 무시당할 때 더 아픕니다. 결과적으로 은용이 명세희를 통하여 내부적인 균열을 만들어냈고 이에 명회장에게 시달리던 황기석이 결국은 은용을 찾아와 무릎을 꿇게 됩니다. 은용은 황기석과 이수동을 모두 확보하였고 이를 이용하여 손승진 후보자 기자회견 때 과거 조작된 유에스비를 공개하고 황기석이 자신이 지시한 공범이라고 자백하고 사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수동에게는 바우펀드는 황기석과 연관이 없고 명회장과 남재욱 감찰부장이 비리와 연루되어 있다고 진술하게 시킵니다. 그리고 황기석이 유일하게 믿을 만한 검사이고 그가 수사를 하면 자수를 하겠다고 말을 합니다. 정리하면 일단 박준경의 유에스비가 진짜이고 윗선에 지시하여 증거 조작이 있었다는 것을 황기석이 자백하게 만들어서 과거 사건을 진실로 만들었고 이로써 박준경 어머니가 억울하게 돌아가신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수동의 진술로 황기석이 아니고 명회장과 감찰부장이 바우펀드 사건에 연루되어 있다고 상황을 뒤집은 것입니다. 그리고 황기석을 억울한 내부 고발자로 만들어 그가 조사해야 진실을 밝힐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발표가 나오면 언론이 난리가 날 것이고 결국 여론에 밀려 황기석을 복귀시킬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계산으로 이를 진행한 것입니다. 은용은 결국 황기석을 통하여 윗선의 비리를 수사하고 잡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약간 놀란 것이 황기석을 도구처럼 묘사했습니다. 권력자들이 자신들의 욕망에 의하여 무고한 사람들을 해쳤던 칼을 이제는 은용이 잡고 악인들을 없애겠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명회장 같은 대등한 악당이 아니라 단순한 무기인 칼로 황기석을 묘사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뒤늦게 장태춘은 화가 나서 은용에게 따지러 찾아옵니다.
자신도 당당하게 끝까지 수사할 것이라는 장태춘에게 은용은 어리석은 정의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고 일축하면서 십 회는 끝이 납니다. 이상 줄거리 요약 마치고 예고편 리뷰드립니다.
왜 거짓말했습니까? 뭐 증거가 필요하면 만들면 되는 분이니까.
윗선을 모두 잡기 위해서이지만 박준경의 입장에서는 황기석과 잠시라도 타협하는 것이 참기 어려울 것입니다.
앞으로도 잘하세요. 짖으라면 짖고 물라면 물고.
지시받아서 결국 이를 계획하고 실행한 것은 황기석이기 때문입니다. 황기석에게 멸시와 조롱이 담긴 말을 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여기 모이신 우리 검사님들은 어떤 편에 설 것인가, 그거 아닐까요?
은용이 검사들과 술을 마시면서 회유합니다. 아무래도 조직 전체를 뒤집을 검사들을 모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황기석을 이용하여 검사들을 장악하고 윗선과 조직을 뒤집고 이후 토사구팽으로 황기석을 잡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난 크게 한판 뒤집을 생각인데 니들은 어때?
은용의 계획에 황기석이 후배 검사들을 설득하여 반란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황기석은 윗선을 다 치고 자신이 그 자리에 올라가는 것을 목표로 둘 수 있을 것입니다.
명의상해 버렸지?
너희들 원하는 게 뭐고 복수 그런 기가.
결국 악을 악으로 잡고 서로 잡아먹어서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부터 지켜보세요. 누가 진짜 왕이 되는지.
아마도 서로서로 잡아먹게 싸움을 시키고 모든 악인들이 상처를 입고 쓰러졌을 때 장태춘을 통하여 정리하는 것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법쩐 십일 회 예고편 및 십 회 리뷰 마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